채원이가 신어봐. 응, 채원이가 신어봐. 다 잘할 수 있지? 응? 채원이 신어봐. 어, 신어봐. 하준이 잘하는구나. 언니, 반대로, 반대로. 채원이, 하준이 그쪽 발 아니야. 하준이 그쪽, 채원이 그쪽 발 아니야.
엄마 이거 봐봐.
응. 아, 반대.
지금 월영도 뭐 주민 그거 뭐 그거에 그거에 걱정되시는갑지.
채원아, 채원아. 뭐 하는 거야? 채원이 뭐 하는 거야? 할아버지 뽀뽀한 거야? 뽀뽀 어떻게 했어? 할아버지 뽀뽀 어떻게 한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뽀뽀해, 뽀리, 뽀리 한 거야?
아야,
해봐, 뽀리 해봐. 할아버지 뽀뽀. <laughs> 그래 한 거야? 아이고, 애교, 애교 박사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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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지축, 전방지축.
우리 하준이는 뭐 하는 거지? 하준이 열공하는 거야? 이게 뭐지? 하준아, 이게 뭐 보는 거야? 어, 할머니한테 얘기 설명해 줘봐. 그거 뭐지?
귀여운 거
어, 티라노사우루스 말고, 어, 또 왔어. 우리 공주 또 왔어.
그, 그래도, 그리, 그리 나보다서 저기 안 빠지게 뭐, 뭐,
완전히 터프하다, 터프해.
떠잉 떠잉. 아니 엄마 엄마 하준이처럼 떠잉 떠잉이야. 엄마 손이처럼 떠잉 떠잉 떠잉.
또잉 또잉 엄마 꼬잉 꼬잉 뽀잉 뽀잉.
엄마 하느님 맞춰 잘해.
어디 갈래? 할머니 따라갈래?
떠잉.
어, 할머니 따라가 안녕. 하준이 할머니 따라간대.
두 마리야? 어, 할머니한테 와봐, 그러면. 빨리 와.
이러다가, 아이씨,
니 아까 할머니한테 안 왔는데. 우리 킹왕짱 할머니한테 안 왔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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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막 머리, 이런, 뭐니, 할아버지
왜 그랬어?
기분 나쁘면 제가 아빠한테도 안 간다.
머리 이라고 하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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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거, 저거, <laughs> 저거. 저래, 저래, 이거만.
아이고, 요 야시, 요 야시다, 야시.
엄마 여기 봐봐.
아, 이게 뭐야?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죽었다.
나 이렇게 말고
하준이가 여기 엄마
아이고,
엄마.
요렇게.
아니 아니 그 말고.
하준이가
어, 이거 이제 내려오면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내려오면 안 되는 거야.
여기
할아버지 빠이빠이 해.
아이고, 음, 아이고, 예뻐. 음.
엄마 하준이 엄마랑 같이 따라해.
우리 하준이는 뽀뽀
엄마는 안 갈 거지롱.
뭐이?
채, 채원이는 할머니한테 뽀뽀할 거야. 응.
어디 따라갈 건데 엄마 안 가는데?
응. 채원이 하, 할머니 뽀뽀. 채원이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지금 밖에 나.